아이돌과 팬들의 소통 지수 체크 타임. 우리 서로 통했을까? 순위 정하는 팬, 순정팬!
순정팬! 아, 이거 오랜만이네요.
예, 사전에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 투표 주제를 공개한 후 팬들에게 직접 투표를 받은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멤버들이 즉석에서 뽑은 순위와 우리 팬들의 투표 결과가 얼마나 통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투표 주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0세까지 솔로 지옥에 갇혔다. 옆에 두고 함께 늙고 싶은 멤버는? 이렇게 왔는데요.
네.
자, 이건 이유가 궁금해지는 질문인데 바로 멤버들끼리 한번 투표를 해볼까요?
오.
자, 하나, 둘, 셋! 은하 씨가 신비 씨를. 네, 이유는 뭐죠? 이유는?
엄지는 저를 쓸쓸하게 만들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왜?
<laughs> 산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
제가 캠프를 좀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네, 캠프를 너무 좋아해서 막
예.
아,
밖에 혼자 싸돌아 다녀가지고 저를 이렇게 쓸쓸하게.
좀 혼자 있는 거 좀 좋아하고.
꼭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예.
그럼요, 저 이해해요. 저도 약간 그런 편이거든요.
맞아, 맞아, 형도 그러고. 예. 그다음에 엄지 씨는?
아, 저는 신비를
네.
신비 씨를.
이유가?
찍었는데 사실 신비랑 옛날부터 뭐 룸메도 자주 하고
네.
네.
뭐 호텔방 그 해외 가서 호텔 쓸 때도 같이
가면.
같이 룸메였고.
쓰고 그리고 지금 숙소도 뭐 언니도 올 때도 있는데 거의 둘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그냥 지금처럼 뭔가 이렇게 편한 바이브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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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동고동락을 항상 함께 오고 늘 해외 가서도 호텔방 함께 쓰고.
예? 빌드업한다, 빌드업 또.
신비 씨가 어머나 은하 씨를 골랐어요. 어머나 은하 씨를 골랐어요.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이유가 있어요.
야. 왜요?
아니, 너무 이유가 있는 거 저도
제가
뭐요?
알아요.
계속 같이 지내잖아요.
예?
네.
없어요, 숙소에.
잘 없어서 제가
네?
오.
일단 집에 있는 걸 좀 답답해하는 스타일이라서.
조금
좀 바깥 공기를 좀 마셔야 약간 좀 순환이 되는.
예, 환기도
신비 씨는 은하 씨를 네, 어떤 이유에서 뽑았죠?
네. 일단 은하 언니는 심심하지 않게 옆에서 잘
네.
두달대.
아, 쫑알쫑알.
쫑알 될 것 같아요. 제가 대답하지 않아도 약간 라디오처럼 이렇게.
오. 아,
오.
<laughs>
심심하지
좋다.
네.
않겠네.
자, 그러면 이제 팬분들이 뽑아주신 순위는 어떨지.
네?
자, 3위입니다.
3이죠?
3위는 바로 은하 씨입니다.
예?
아, 이거 봐, 날 것 같았어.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요?
<laughs> 안 좋아해요. 너무 슬퍼요. 어떻게 나랑 왜 늙고 싶지 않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진짜 속상하다, Na.V.
늙고 싶지 않다고 한 게 아니라 근데 이게 조금씩 차이가 났던 거예요.
그렇죠.
그
예, 예,
네.
투표수가. 그래도 이유가 있어요. 같이 지내고 싶은 이유.
네.
심장이 멎어도 귀여움에 심쿵해서 살아날 것 같아요.
어머, 어머. <laughs>
그리고 나비들의 맛집 추천 요정. 은하와 함께라면 평생 먹을 걱정 없이 맛있는 거 잔뜩 행복한 인생 살 것 같아요.
오. 그러네. 아니 근데 진짜 맛집들을 잘 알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지도나 막 맛집 어플이나 이런 거를 수소문해가지고.
예.
약간 오늘 지금 딱 오늘 같은 날씨, 오늘 같은 요 느낌에 딱 추천하고 싶은 메뉴 혹시 뭐 떠오르는 거 있나요 혹시?
예?
오늘요?
네.
오늘 추워가지고 들깨 수제비.
네.
어?
와, 이 생각 못 했는데 이거 와.
잘한다. 그쵸? 이 바이브에 잘 맞게.
아니, 그러니까 바로 나오네. 나 이렇게 바로 누가 이렇게 결정해 주면은 너무 편할 것 같아 이렇게.
그러게. 예. 항상 물어보기 때문에.
네.